아, 나 이 녀석 참, 이 방이 이게 뭐야? 응? 마법의 주사위? 이게 뭐야? 응? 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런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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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예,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오늘도 빔 프로젝터 얘기인데요. 제가 한동안은 10만원대 후반에서 20만원대 중반의 1LCD 프로젝터를 주로 리뷰를 하다가 최근에 조금 수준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예, 그래서 창홍 C300과 뷰소닉 M1 플러스 G2를 리뷰를 했는데 이 두 프로젝터의 특징이 너무 극명했죠. 창홍 C300 같은 경우에는 거실 거치용으로서 아주 최적화가 된 좋은 프로젝터였었는데 반해서 가격이 조금 세네, 80만원대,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뷰소닉 M1 플러스 G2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캠핑용으로 최적화된 그런 프로젝터였었는데 그러다 보니 해상도라든가 밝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러면서도 가격은 한 40만원 약간 언더 정도 여가지고, 야, 요 두 프로젝터의 장점을 딱 모아놓은 그 중간 가격대에 좀 괜찮은 프로젝터는 없을까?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거실용과 캠핑용 프로젝터의 특성이 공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그 어려운 일을 해낸 프로젝터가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글로벌 프로젝터 스토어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Thank you, 글로벌 프로젝터 스토어. 그럼 그 주인공은 누구냐? Formovie의 Dice라는 제품입니다. 이 리뷰는 한국에서 최초는 아니고 두 번째 <laughs> 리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Formovie Dice의 스펙과 unboxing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펙인데요. 해상도는 Full HD입니다. 그리고 DLP입니다. 0.33인치의 DMD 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밝기가 700 ANSI 루멘이래요. 그리고 명암비는 어디에도 명암비에 관한 얘기가 쓰여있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글로벌 프로젝터 스토어의 그 담당자에게 좀 물어봤죠. 좀 그 formovie 쪽에다가 좀 연락 좀 해가지고 명암비 좀 알아봐 줄 수 있겠냐? 라고 했더니 3000대 1이라는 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램프 수명 3만 시간, 포커스는 auto focus 그리고 매뉴얼 포커스 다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keystone은 수직 keystone은 auto keystone이고요. 매뉴얼 keystone도 가능한데 이건 4점식 keystone입니다. 좋죠?
다음에 스피커는 5W짜리가 2개, 그리고 광출력은 없고요. 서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돌비 오디오와 DTS HD 방식이 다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와, 그래요? 괜찮은데요? 다음에 HDMI도 2.0B 버전의 HDMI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USB는 2.0 포트가 하나가 있고요. 와이파이는 2.4기가와 5GHz를 모두 지원하는 dual band 와이파이가 지원이 됩니다. 유선랜은 없고요. 블루투스는 4.1 버전이 지원이 되는군요. OS는 오! 이거 봐라. 안드로이드 TV 9.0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식 버전입니다. 오, 제가 여태껏 리뷰했던 OS 중에서 안드로이드 TV 정식 버전이 적용된 버전은 처음이죠. 오, 깜짝 놀랐어요. 다음에 CPU는 코텍스 A53 quad-core입니다. 평이한 수준이죠. 그리고 3D는 안 되고요. 색 재현율은 NTSC 85%라고 하는데, 야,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예, 요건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다음에 HDR도 HDR10이 적용되어 있고요. 배터리가 있는데 오, 16,000 mAh입니다. 용량이 꽤 크죠. 다음에 크기는 155, 125, 160. 그리고 무게는 2.2kg. 오, 이 크기에 비해서 조금 무겁다는 생각도 드네요. 가격은 598.66달러입니다. 에? 뻥치고 있네. 야, 더 싼 게 있는데 내가 봤는데. 정말요? 야, 그 글로벌 프로젝터 스토어 가보니까는 있네. 578.65달러가 있네. 이거요. <laughs> 겉 모양 똑같죠? 예, 그런데 다른 프로젝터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거 보세요. 위에 있는 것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프로젝터이고요. 아래에 있는 것은 하드웨어는 똑같은데 안에 들어있는 게 달라요. 즉 위에 있는 Formovie Dice는요, OS가 안드로이드 TV OS이고요. 밑에 있는 이 fengmi의 스마트 프로젝터는요, 샤오미 UI, 즉 MIUI를 쓰는 프로젝터입니다. 그래서 중국인만을 대상으로 한 OS이고요. 그래서 언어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국어와 영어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겉은 비슷하지만 다른 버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fengmi와 Formovie와의 관계는 제가 조금 이따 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 세 모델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그래서 정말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Dice라는 제품이 기존에 제가 리뷰를 했었던 V사의 땡1 땡2나 이 C사의 땡300의 딱 중간쯤에 위치한 하이브리드형 프로젝터가 맞는지 한번 검증을 해봐야겠죠. 먼저 해상도는 V사의 땡1 땡2가 480p였고 땡300이나 Dice 모두 FHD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셋 다 모두 DLP인데 땡1 땡2는 DMD 칩이 0.2인치였고 땡300이나 다이스는 0.33인치군요. 밝기도 다이스가 딱 중간 지점에 있어요. 즉 땡1 땡2가 300 ANSI 루멘이었었고 땡300이 800 ANSI 루멘인데 다이스는 700 ANSI 루멘이군요. 명암비는 좀 아쉽습니다. 이건 뭐 땡1 땡2가 워낙에 압도적인 명암비를 갖고 있었죠. 12만 대 1. 그리고 땡300이 만 대 1이었었는데 이 다이스는 3000 대 1이군요. 램프 수명은 동일하게 3만 시간이고요. 포커스는 땡1 땡2는 수동 포커스만 가능했었는데 땡300이나 다이스는 모두 auto focus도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keystone도 땡1 땡2는 수직 keystone만 가능했었고 이 수직 keystone은 auto keystone이 가능했었는데 땡300이나 다이스의 경우에는 수직 keystone은 당연히 auto keystone이고 수평 keystone 조정을 위해서 다이스는 4점씩 keystone 조정을 지원을 하고 있고 땡300은 4점씩과 8점씩 keystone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땡1 땡2가 3W짜리 2개, 그리고 다이스나 땡300이 5W짜리 2개, 광출력은 땡300만 있었죠. 땡1 땡2나 다이스는 광출력은 없습니다. 서라운드는 땡1 땡2는 캠핑용이니까 뭐 거기에서 뭐 서라운드 따질 게 뭐가 있겠습니까? 대신 하만 카돈이라는 아주 좋은 스피커를 쓰고 있었다고 했죠. 그런데 다이스의 경우에는 돌비 오디오와 DTS HD 이 코덱을 다 쓰고 있다고 하고 땡300 같은 경우에는 돌비 서라운드가 제공이 된다라고 했죠. HDMI도 셋 다 있는데 다 포트가 하나씩 있었죠. 그런데 다이스가 HDMI 버전이 2.0B래요. 상대적으로 높죠. 땡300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도 HDMI 버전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에 USB의 경우에는 땡1 땡2가 USB-A 2.0 포트가 하나 있었고 또 Type C 포트가 하나 있었는데 다이스나 땡300 같은 경우에는 USB-A 2.0 포트가 하나씩 있었죠. 다음에 와이파이는 어떻습니까? 모두 2.4기가와 5기가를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유선랜은 땡300만 지원을 하고 있고요. 블루투스의 경우에는 다 지원을 하는데 다 유사한 수준이군요. 근데 땡300이 5.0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OS가 차이가 있죠. 모두 다 안드로이드 기반이기는 한데 땡1 땡2의 경우에는 자체 OS이긴 하지만 아마 안드로이드 5 내지 6 정도로 추측이 되는 약간의 구버전을 기반으로 한 OS이고, 땡300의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9을 기반으로 한 자체 OS인 Chic 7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이 안드로이드 5, 6 내지는 안드로이드 9 이게요, 다 안드로이드 TV OS가 아니고 그냥 모바일 OS를 말하는 거예요. 즉 우리의 스마트폰에 적용이 되어 있는 그 안드로이드를 말하는 거예요. 즉 그러다 보니까 이 OS는 전부 다 TV에 최적화된 OS가 아니란 얘기죠. 그런 면에서 이 다이스가 아주 돋보이는 거죠. 왜? 안드로이드 TV OS 9.0이 들어있거든요. 오, 저 이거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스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CPU는 땡1 땡2나 다이스가 코텍스 A53이었던 건데 반해서 땡300은 A73 훨씬 더 좋은 프로세서를 쓰고 있다는 거죠. 3D는 땡1 땡2나 땡300은 3D가 가능했었는데 다이스는 지원을 하지 않는군요. 그리고 컬러 재현율, 색 재현율을 보면요, 땡1 땡2가 REC 709 125%, 그리고 땡300이 REC 709 135%인데 엉뚱하게 이 다이스는 NTSC 85. <laughs> 기준이 달라지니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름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찾아봤죠. 예, 요거 색 재현율 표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파란 세모가 NTSC의 범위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빨간 삼각형이 REC 709의 범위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NTSC의 범위가 좀 더 넓어요. 그래서 요거의 비율을 따져보니까 NTSC의 72% 정도가 REC 709의 100%랑 맞더라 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거를 환산을 해보자고요. 다이스가 NTSC 85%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얼마 정도냐? 예, REC 709의 118% 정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알아보기가 쉽죠. 그래서 색 재현율은 땡1 땡2가 125%, 그리고 다이스가 118%, 그리고 땡300이 135% 정도 된다. 이런 비교하기가 쉽죠. HDR은 땡1 땡2는 지원하지 않지만 다이스나 땡300 같은 경우에는 모두 HDR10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땡300은 배터리가 없죠. 거실 거치형이니까. 그런데 땡1 땡2는 12,000mAh였는데 오, 다이스는 16,000mAh이군요. 와, 땡1 땡2에 비해서 배터리 용량이 33% 이상 크게 되는 거죠. 오, 대단합니다. 자, 크기는요. 이건 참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이렇습니다. 확실히 작죠. 다음에 가격인데요. 야, 이제 드러나죠? 땡1 땡2의 경우에는 약 40만원, 그리고 땡300의 경우에는 약 83만원 정도였었는데 다이스의 경우에는 약 한 68만원 정도 하는군요. 딱 중간이죠. 자, 여기서 보셨다시피 지금 이 다이스는요, 정말로 캠핑용으로도 쓸 수 있고 거실 거치용으로도 쓸 수 있는 딱 그 적당한 중간 수준을 잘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가격도 딱 그 중간 수준이에요. 물론 살짝 높은 쪽에 있긴 하지만, 그런 측면에서 정말 저는 이 Dice야말로 하이브리드형 프로젝터가 아닌가. 즉 거실에서도 쓸 수 있고 캠핑에서도 쓸 수 있고 이동하면서 휴대도 간편하고 등등등. 장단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이 Formovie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 줄 아세요? 전 맨 처음에 야, 이거 뭔 듣보잡인가 했었는데요. 이 회사가 샤오미 ecological chain 회사 중에 하나래요. 그럼 도대체 샤오미 ecological chain이라는 게 뭐냐? 샤오미가 투자한 회사인 거예요. 샤오미 계열사는 아니고, 샤오미는 좀 유망한, 좀 싹수가 보이는 그런 회사들한테 일정 정도 투자를 하면서 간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품 포지셔닝이나 디자인이나 품질 관리나 판매 같은 것들을 통제를 하고요. 대신 샤오미 ecological chain 회사는 샤오미의 상표권을 사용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한테 윈윈이죠. 왜? ecological chain 회사 같은 경우에는 유명세가 없는 그런 회사인데, 단순히 가능성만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샤오미와의 합작을 통해서 샤오미를 등에 업고 샤오미의 상표권을 쓸 수 있으면 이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샤오미가 또 알아서 너 한 요 정도 포지셔닝의 제품을 만드는 게 좋겠어. 야, 디자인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한번 해봐봐. 그리고 품질이야 이게 뭐니? 좀 더 잘해봐라. 야, 판매를 좀 더 늘려봐봐. 여기에서는 좀 줄여봐봐. 이렇게 적당히 가이드를 해주는 형님 같은 존재가 있으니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이 샤오미가 상당히 독특한 어떤 체계를 만들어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도대체 이런 회사가 뭐가 있는데, 이런 도표가 있어요. 딱 이걸 볼 적에, 야, 이거 뭐냐. <laughs> 예, 여기 보시면은요, 중간에 전시 복미라고 있거든요. 여기 복미가 fengmi예요, fengmi. 이게 바로 formovie 회사입니다. 도대체 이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인지 한번 한국어로 번역을 좀 해볼까요? 저 이거 번역하느라고 힘들었네요. 이래요. 샤오미 생태계 투자의 3대 범위. 야, 이거 뭐 프로젝터 리뷰하는 관자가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될 줄 몰랐네요. <laughs> 그래서 가장 왼쪽에 샤오미는 스마트폰을 꽉 쥐고 있고, 그 다음에 핸드폰 주변 기기로 보조 배터리와 이어폰과 셀카봉을 제일 먼저 ecological chain에 엮었고, 그 다음에 스마트 기기로서 공기청정기와 스마트 밴드와 TV와 로봇 청소기와 전기밥솥으로 확장을 했고, 그리고 더 확대를 해서 요즘은 이제 전동 칫솔, 수건, 배낭, 캐리어 뭐 이런 것들을 제휴를 통해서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있는 이 TV가 바로 Formovie가 담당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 Formovie는 그래서 TV와 프로젝터 같은 영상 가전 쪽을 맡고 있다고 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혹시 쇼핑 사이트 같은 데 가서 Dice를 검색을 하시다 보면 fengmi Dice라고 표시가 된 것도 있고, 또 이 Formovie Dice라고 표시가 된 것도 있고, 샤오미 Dice라고 쓴 것도 보이고, 또 심지어는 WEMAX Dice라고 쓴 것도 보일 거예요. WEMAX는 미국에서 판매를 할 때 쓰이는 메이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 상표 체계가 좀 복잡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샤오미가 fengmi라는 회사에다가, 발음이 이상하네. fengmi가 뭐야? 네, 어쨌든 샤오미가 복미과기, fengmi에다가 투자를 했고 중국 내수용 상표가 fengmi가 되는 것이고 글로벌용 상표가 바로 Formovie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죠? 야, 근데 스펙 소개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요. 와, 이래가지고는 이거 30분이 넘겠는데요. 부득이 여기서 좀 잘라갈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언박싱과 Dice의 장단점까지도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는 다 마련해놨으니까 금방 올려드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재밌었다, 기대가 된다 라는 마음이 드시거나 뭐 딱히 관심은 안 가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준비하느라고 애 많이 썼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곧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